10분이면은
여기 최대한 붙어주시겠어요?
몇 명은 앉을까요?
최대한 붙으세요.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앉으시면 좋아요.
예.
요 뒤로만 요 뒤로.
앞에 4분 정도?
균형 좀 더 맞추자.
네, 이쪽 카메라 이쪽 먼저 봐주세요.
하나,
자, 포즈 한 번 더, 다른 포즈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니면 캐스터로
잠시만요.
자, 다 같이 피스 한번 해볼까요? 피스.
자, 이제 카메라 먼저 봐주세요. 중앙 카메라.
우리 저 섹시한 포즈 하나 할까요? 섹시한 포즈.
섹시한 포즈요? 이런 거요?
자, 하나, 둘.
자, 우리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힙한 포즈 하나 합시다.
하나, 둘.
자, 우리 귀여운 포즈도 하나 할까요? 귀여운 포즈.
눈치만 보는.
하나, 둘, 셋 하면 귀여운 포즈. 하나, 둘, 셋.
카메라 시선 골고루 좀 부탁드립니다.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천천히 돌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만 딸게요. 그냥 카메라 인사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위댐보이즈 로고 한 번만.
진짜 위험한 헷갈려.